지금은 성탄 8일 축제 제6일 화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우리 Merry Christmas 할 수 있죠? Merry Christmas, 성탄 축하드립니다. 엊그제 주일미사 마지막에 신부님께서 1분 교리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는 지난 24일 성탄 전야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이후 예수님의 세례 축일, 그러니까 이번에는 26년 1월 11일이에요. 예수님의 세례 축일까지 성탄 축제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성탄 축제 기간 중에서도 예수님의 탄생과 직접 관련이 깊은 처음 8일 동안의 8일의 기간, 즉 성탄 전야인 12월 24일부터 1월 1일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까지의 8일간을 성탄 8일 축제라고 하여 이 기간 동안에는 아기 예수님 탄생의 기쁨을 계속 이어가는 성탄절 전례 예식을 지키게 됩니다. 즉 이 8일 동안의 미사는 평일 미사라 할지라도 미사 시작과 함께 오늘 한과 같이 대영광송을 노래하며 성찬 예식을 시작하면서 바치는 감사송에서는 성자의 강생과 관련된 성탄 감사송을 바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8일 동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성찬 예식의 시작 부분에 바치게 되는 감사송 부분은 일반 신자분들은 잘 귀담아 듣지 않으면 그 기도 내용을 잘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성찬 예식의 도입부에 바치게 되는 감사송이란 것은 주례 사제께서 제대 위에 성찬 예물의 준비를 모두 마치신 후 주례 사제와 신자가 교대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는 이 서로 교대로 하는 이 교송, 교대로 바치는 교송에 이어 바치는 기도문이 바로 성찬 예식의 감사송입니다. 이 감사송의 마지막은 항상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다 도다 세 번의 기도문으로서 이 기도문이 끝나게 됩니다. 감사송이 끝나게 됩니다. 즉 신부님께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기도부터 모든 신자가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하고 하는 기도하는 부분까지가 그날의 감사송인데, 이 감사송은 주례 사제가 거룩한 백성 전체의 이름으로 하느님 아버지를 찬양하고 구원 업적 전체에 대해서 또는 그날의 축일 또는 그 전례 시기의 특별한 신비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는 기도문입니다.
따라서 이 감사송 부분은 전례 시기에 따라 또는 그날의 축일의 성격에 따라 그 주제에 맞춰 선택하기 때문에 성탄 감사송은 예수님의 탄생, 즉 성자의 강생의 신비에 대해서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는 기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성탄 감사송을 성탄 8일 축제 기간 동안에 반드시 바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한번 신부님 하실 때 한번 귀담아 들어보세요. 이 성탄 감사송은 선택사항으로 신부님에 따라서 주례사제의 그 선택에 따라서 성탄 8일 축제 이후에도 계속해서 성탄 축제 기간 동안, 그러니까 예수님의 세례 축제 1월 11일까지 계속해서 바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1월 1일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이죠. 1월 1일에는 복되신 동정 마리아 감사송을 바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성탄 감사송이 아니고 복되신 동정 마리아 감사송을 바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사 성제에게 성찬의 전례를 시작할 때 이 감사송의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귀담아 들으시면은 그날의 전례가 무엇인가를 잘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미사의 독서와 복음은 요한 1서와 루카복음의 말씀입니다. 우선 제1독서인 요한 1서를 보면 자녀들과 젊은이들과 아버지들이 지녀야 할 덕목을 두 차례에 걸쳐서 반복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버지를 지칭하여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아버지와 어머니, 부모님 두 분 모두, 부모님 모두를 뜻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맞습니다. 자녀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음으로써 죄를 용서받게 되었고, 젊은이들은 하느님의 말씀 안에 머무름으로써 강인한 정신으로 악에 맞서 싸워 이길 수 있게 되며, 부모님들은 하느님을 잘 알므로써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고 영원히 남을 수 있다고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사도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죠. 사도 요한은 또한 세상 것들에 대한 욕망은 덧없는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세상 것들에 대한 세 가지 욕망으로 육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살림살이에 대한 자만, 이렇게 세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데, 사실 이 한글 표현은 의미 전달이 잘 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살림살이에 대한 자만이라, 이게 무슨 뜻인가 많이 고민하게 돼요. 살림살이에 대한 자만, 이게 무슨 소리를 하려고 하는 거지? 근데 영어 표현을 보면 좀 이해가 쉽습니다. 영문 표현은 이렇습니다. Lust of the flesh, lust of the eyes, and the pride of life.
Lust of the flesh는 육욕입니다. 육체적인 욕망, 즉 육적인 만족감을 쟁취하고자 하는 욕심이죠. 맛있는 음식에 대한 욕심 또는 성적인 욕망, 게으름, 몸이 좀 편해지고 싶은 나태함, 이런 것들이 그것에 포함되죠. 둘째로 lust of the eyes, 눈의 욕망, 눈에 보기 좋은 것들에 대한 탐욕입니다. 권력과 명예의 욕, 그죠? 부에 대한 욕심, 재물, 남이 잘 되는 것에 대한 질투, 그리고 인색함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pride of life는 자신에 대한 자만입니다. 즉 스스로가 너무나도 잘나서 자기의 약점이나 부족한 점을 인정할 수 없는 교만입니다. 분노도 교만함에서 나오는 것이니 이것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요한 사도가 언급한 육의 탐욕, 눈의 탐욕, 그리고 교만, 이 세 가지 탐욕을 카톨릭 교리서는 인간으로 하여금 모든 다른 죄를 짓게 하는 근원이 되는 가장 사악한 세 가지 욕심, 즉 사욕, 영어로는 concupiscence라고 합니다. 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카톨릭 교회 교리서의 2514항, 카톨릭 교리서 2514항, 집에 교리서 있으신 분들은 오늘 가셔서 2514항 한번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 가지 사욕은 인간의 가장 중대한 일곱 가지 죄, 칠죄종이라고 하죠. Seven deadly sin. 교만, 인색, 질투, 분노, 색욕, 탐욕, 나태, 이렇게 일곱 가지 죄죠. 칠죄종 중에서도 가장 으뜸되는 죄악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사욕은 세상 것에 대한 집착에서 오는 것이니 이 세상 것들을 사랑하지 말고 하느님의 뜻을 따라 하느님 안에 머물러 있도록 해야 한다. 그래야 다른 죄악에 빠지지 않고 올바로 살 수 있다고 요한 사도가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루카복음 말씀을 보면 한나라는 예언자는 남편과 7년을 살고서 과부가 되어 84살이 되도록 오랜 기간 혼자 살면서 성전을 떠나는 일이 없이 단식하고 기도하며 밤낮으로 하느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한나라는 과부 예언자가 바로 앞서 제1독서에서 요한 사도가 언급한 그런 사람, 세상적인 것을 사랑하지 않고 하느님의 뜻을 따라 하느님 안에 머물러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40일째 되는 날 성모님과 요셉 성인이 예수님을 봉헌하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을 때 아마도 한나 예언자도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나 예언자가 예수님을 보자 그 아기에 대한 이야기를 모든 이에게 전했다고 복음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한나 예언자와 같이 세상적인 것에 대한 탐욕을 버리고 하느님의 뜻 안에 머무르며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구원의 복음을 주위의 사람들에게 전하는 예언자가 될 수 있는 은총을 구하면서 계속 이 미사에 임하도록 합시다. 아멘.